나눴고요. 지난주에는 인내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 나눴잖아요. 어, 온유라는 것은 하나님께 길들여지는 모습, 철저하게 하나님께 길들여지신 예수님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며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을 얘기했고요. 인내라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철저하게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아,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주님 앞에 나가는 그 예수님의 모습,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수고하고 있었던 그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이 주간 얘기했죠. 그러면 온유와 인내의 모습을 나눈 이유는 무엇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작은 예수로서 살고자 우리가 예수님 성품에 대해서 나눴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오 절부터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사도 바울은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그것을 자기가 경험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기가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고 그 마음을 담고 삶 속에서 그런 삶을 살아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 전체적으로 보면요, 사도 바울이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그 말씀의 중심 내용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성도로서 삶을 살아야 된다고. 즉 이 세상 속에서 예수의 제자로서, 작은 예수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지, 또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를 이 장 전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장은요, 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하게 돼요. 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는요, 앞의 내용이 뒤의 내용의 원인과 근거가 될 때, 그때 이제 이, 그래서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접속사가 그러므로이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이 이 장 일 절은 일 장의 내용에 근거를 해서 무엇인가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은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근거로 해서 지금 무엇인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일 장의 중심 내용은 뭐냐면요, 일 장 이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은 예수님께 매인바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요약을 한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 마음속에, 마음속에 누가 계시다고요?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이 사도 바울의 모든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죽는 것도 유익하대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죽는 것도 전혀 두렵거나 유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을 때는 감옥에 있었어요. 감옥에서 이 지금 빌립보서를 쓰고 있거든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이름을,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하지만 전혀 부끄러움 또는 원망을 하지 않아요. 도리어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럴 수 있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왜요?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헌신, 예수님의 온유하심, 인내하심, 그 모든 성품을 알고 있었어요. 결정적으로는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이 모든 고난과 죽음도 나에게는 유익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너희가 나와 함께 했던 것처럼 그때를 기억하면서 흔들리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 그러므로 라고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앞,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통하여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러면 이 세상 가운데서 성도, 거룩하게 부르심을 받아 거룩한 길을 가는 무리들, 그 길을 가는 그 사람들, 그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 성도의 삶의 기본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복음의 메인 삶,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이 우리 성도들 삶의 가장 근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핵심은요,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오 절 같이 읽었잖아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성도로서 품어야 될 그 마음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되면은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는데 그냥 찬송가로 부르는 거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그런 삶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마음을 품게 되면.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예수님 마음을 알고 계시죠. 뭐 지난주, 지지난주 온유, 온유, 인내, 예수님의 그 헌신과 사랑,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알잖아요. 봤잖아요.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이 지식이 이 가슴으로 내려와서 가슴으로 내려온 것이 행동으로 옮겨지기까지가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먼 거리가 머리에서 가슴이라고 하잖아요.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기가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품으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모든 가치관을 바꾸는 모습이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내 생활 습관과 또 나의 모든 패턴과 가치관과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됨으로 바뀌는, 모든 것이 바꿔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육 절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마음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셨는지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 먼저 정말로 스스로 낮아지셨어요. 아주 겸손하셨죠. 어디까지 낮아지셨느냐? 창조의 주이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유한한 모든 것에 갇혀 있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배고플 필요도 없죠. 슬플 필요도 없죠. 아플 필요도 없어요. 고통을 당하신 이유도 없으신 분이신데 예수님은 어디까지 낮춰주셨냐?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배고프셨고 아프셨고 또 화도 내셨고 슬퍼하셨고 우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그런 연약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예수님이 얼마나 피곤하셨는지 사역을 마치신 후에 이 강을 건너갈 때 배에서 그 고물, 그, 그 고물에서 그 고물 베개 삼아 주무실 정도로 예수님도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스스로가 그렇게 낮아지셨어요. 겸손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기꺼이 화목제물이 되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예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셨다는 것이죠. 복종하셨다라고 오늘 에베, 이 빌립보서에서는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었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최고의 가치였어요. 인생 가운데. 그래서 예수님은 그 본인, 당신의 그 생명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 드리잖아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된다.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최고의 가치를 두셨던 하나님의 뜻, 그 뜻에 우리도 마음을 둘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게 되면은 우리 생각이 바뀌게 되잖아요. 생각이 바뀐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결정하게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 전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게 되죠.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내가 기뻐하고 내 몸에, 내 생활에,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되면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게 되다 보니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이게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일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일까를 먼저 생각하고 선택하게 됩니다. 제가 물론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예수님 마음고 마음을 품고 막 온유하고 인내하고 싶고 그런 마음을 품고 싶은데 어, 저도 연약한 것들 많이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순간순간마다 나에게 올라오는 그런 육적인 생각들, 그런 나도 모르게 에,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걸 몰랐을까? 알고 있었죠. 사도 바울, 사도 바울도 그런 연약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근데 사도 바울은 자기가 먼저 경험했거든요. 예수님 마음을 품게 되자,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오게 되자 그의 생각이, 가치관이 바뀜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 무엇일까를 먼저 생각하게 되고, 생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어떻게 해요? 결단하고 삶 속에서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화를 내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면은 참는 거예요. 나에게 유익이 되지만, 내가 손해가 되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면 손해를 감수하고 그것을 선택하지 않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생각이 바뀜으로 인하여서 행동도 삶도 바뀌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요, 성공이었을까요? 실패였을까요? 서, 성공이었을까요? 실패였을까요? 성공이요. 네. 왜, 왜 성공이죠? 네. 제 함정적인 질문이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굳이 성공과 실패로 우리가 얘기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무엇인가 하나님의 일을 하거나 무엇인가 할 때 보면 꼭 성공과 실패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제가 지난 어, 엊그저께 금요일에 달란트 비유로 이제 금요일에 설교를 했거든요.
달란트 비유에 보면 한 달란트 맡았던 그 종이 달란트를 땅에 묻습니다. 왜 땅에 묻냐면요, 자기가 실패해서 주인에게 피해를 끼칠까 봐 그게 두려워서, 주인에게 혼날까 봐 차라리 주인이 준 그 달란트 하나를 그대로를, 그대로를 원금을 보존해서 주인에게 그대로 두면은 성공도 아니고 실패도 아니어서 하나님, 주인이 나에게 뭐라고 하지 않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달란트를 땅에 묻어요. 그런데 정작 주인은요, 종들에게, 종들과 결산할 때 얼마를 벌었냐, 얼마나 유익을 거뒀냐, 성공했냐, 실패했냐를 물어보지 않아요. 주인은 종들을 칭찬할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만 칭찬하지 다른 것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성공과 실패를 물어본 적이 없으세요. 우리에게 성공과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없으세요. 단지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으로 항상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일을 할 때마다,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성공이냐 실패를 나눌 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공과 실패를 말씀한 적이 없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성공과 실패를 볼다고 할 때는 실패했다고 볼 수 있겠죠. 구원자로 이 땅에 왔는데 죽었잖아요. 유대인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너무나도 허무하게, 너무나도 그냥 연약하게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얼마나 조롱을 당하셨습니까? 핍박을 당하셨습니까? 부끄러움을 당하셨습니까? 매를 맞으셨습니까? 예수님 한마디면은 모든 병이 고침받고 귀신도 쫓겨나고, 아니 귀신이 예수님을 보면은 발 앞에 엎드려서 나는 당신이 누군지 압니까? 압니다. 당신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그 예수님, 죽은 자도 살리시고 바람과 바다도 말씀 한마디로 잠잠케 하시는 그 예수님이셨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은요, 너무 허무하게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유대인들의 입장에 볼 때는 이겼다고 생각해요. 예수는 실패했다. 근데 예수님의 이 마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마음을 이야기할 때 성공과 실패 이야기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충성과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그것에 순종하고 충성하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인내하셨고, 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철저하게 길들여진 온유한 마음으로 나가셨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의 시작도 그러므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예수님의 마음은 이런 마음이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거 결코 쉽지 않잖아요. 얼마나 힘듭니까?
가장 큰 문제는 뭐죠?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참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거. 지금 내가 무엇인가를 선택할 때 하나님 제가 할까요 말까요 했을 때 하나님이 그래 해 라고 이야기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언제든지 선택하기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하지 마 그러면은 아무리 금은보화가 있어도 아 저는 하지 않을 자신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말씀 안 해주시네요. 너무 잠잠해요. 그렇게 기도, 그 어려운 중에 기도하는데 너무 고요한, 고요해요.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그럴 때는 우리가 헷갈리죠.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것은 나의 욕심일까? 하나님은 나에게 진짜 관심을 갖고 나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진짜 품게 된다면 하나님의 뜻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게 된다. 십이 절 말씀 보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우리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것들이 바뀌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공과 실패가 아니라 충성과 순종의 모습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십이 절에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항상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과 있을 때 빌립보 성도들은 사도 바울과 같이 정말 순종하는 사람이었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거든요. 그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희도 복종하라. 그러면 지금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 복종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이요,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사도 바울은 이 지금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그러면 사도 바울의 어떤 모습을 본받으라는 말씀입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매여 있는 것. 하나님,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예수님이 마음, 그 마음을 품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갔던 나의 모습을 어떻게 해요? 본받아라.
지금 사도 바울은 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순교를 앞두고 그게 사랑했던 빌립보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전제로 뿌려진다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내가 순교, 어려움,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너희를 위해서 죽음을 당한다 하더라도 나는 조금도 원망하지 않겠다. 그 가운데 나는 기뻐하겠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런 삶을 살아, 나를 위해서 그렇게 예수님이 사셨던 그 예수님 마음, 그 모습, 그것을 알기 때문에 나 또한 그 삶을, 그 길을 가겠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구원받은 자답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가라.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에 순종해야 된다, 복종해야 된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구원을 이룰 수 없죠. 율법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냐? 이룰 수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전쟁을 벌이고 있잖아요. 그 이스라엘이 지금 얼마나 타락한지 혹시 아십니까? 이스라엘은 많은 동성애자들이요, 이스라엘 가서 동성애 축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정말 세계적인 퀴어 축제가 열려요. 전 세계 가장 유명한 퀴어 축제가 이스라엘 가운데 열리고 있습니다. 그 동영상 하나를 봤는데요. 음, 어, 이 팔레스타인 하마, 하, 뭐죠? 하마스 대원들이 공중에서 내려올 때 그 사람들이 밤새도록 춤추고 있었잖아요. 노래 부르고 춤추고 있었잖아요. 근데 어, 그 영상을 비추는데 놀라운 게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에 어, 불상이 있었어요. 그 이스라엘 그 사람들이 춤추는 그곳에 불상이 세워져 있더라고요. 난 그 제가 진짜 그, 그 영상 보고 너무 놀랐어요. 이게 진짜인가 짜집기가 아닌가, 짜집기가 아니었어요. 진짜로 이스라엘 가운데 그럼 떡하니 그 불상이 세워져 있고 그 사람들이 그 앞에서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이야기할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그 춤을 추는, 뭐 세계 평화를 위해서 춤추고 하고 있다는데 거기서 삼분의 이 이상은 마약 중독자들이에요. 마약을 먹고 술에 취해서 춤을 추고 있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춤이 아니라 세상적인 마약과 술에 취해 있는 춤을 추고 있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스라엘은 어떤 백성입니까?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선민사상을 갖고 있었어요. 그들에게는 율법, 굉장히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을 생각했는데, 근데 그것이 그들을 지켜주지 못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다고 모세오경을 딸딸딸 외우는데 그냥 지식적으로 끝나니 그것이 그들에게 무슨 유익이 있냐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그만큼 타락했더라고 하더라고요. 어쩌보면 이런 전쟁과 아픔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다시 정신 차리게 만드는, 그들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고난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하는 선교사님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방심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언제든지 우리를 넘어뜨려 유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요, 이 세상적인 그 가치관 속에서 절대적으로 그 모든 것을 거부하는 모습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는 그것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십삼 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제가 표준새 번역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을 염원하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는 구원도 받아 누릴 수 없고 구원의 자리로 갈 수도 없고 우리 힘으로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 우리 안에 들어오셔 역사하신대요. 그럼 우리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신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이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성령 역사하심이겠죠. 성령의 역사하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니까요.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은 동등됨 취하지 여기지 않으실 정도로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정도로 우리 위해서 헌신하셨던 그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품게 되면 우리 모든 삶과 인생이 바뀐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예수의 마음을 품으면 우리의 인생이 바뀐다는 건데, 이걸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면요, 우리가 세상적인 삶을 바꿔야 돼요. 그렇죠? 자, 그럼 삶을 바뀌려면은 무엇이 바꿔야 되냐면요, 우리 삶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행동입니다. 그래서 삶을 바꾸려면 행동이 바뀌어야 돼요. 그럼 행동이 바뀌려면 뭐가 바뀌어야 될까요? 우리 생각이 바뀌어야겠죠. 생각이 바뀌려면 무엇이 바뀌어야 될까요? 우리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 우리 가치관이 바뀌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리를 만나게 되겠죠. 진리를 만나게 되면 가치관이 바뀝니다. 근데 진리는 뭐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진리 누구입니까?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가치관이 바뀝니다. 가치관이 바뀌면 무엇이 바뀝니까? 생각이 바뀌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뀝니다. 행동이 바뀌면 삶이 바뀌고, 삶이 바뀌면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경험했어요. 어디서요? 다메섹에서.
다메섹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있었죠. 근데 예수님은 다메섹의 도상에 만나자마자 그의 가치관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가치관이 바뀌게 되자 생각과 행동과 삶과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정확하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바꿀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의 그 마음, 하나님 앞에 온유하고 인내하고 겸손하고 충성하며 순종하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될지를 이야기하는데 두 가지를 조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버리라고. 뭐죠? 원망과 시비. 원망은요, 노예 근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원망을 많이 해요. 원망, 다른 사람에게 모든 것 다 책임을 떠넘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원망이라는 것은 노예 근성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우리는 어떤 노예였었죠? 죄의 노예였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원망이 자꾸 올라온다는 것은, 아, 내가 아직도 죄의 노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구나. 그 굴레에 빠져 있구나. 시비라는 건 무엇입니까? 누가 맞고 틀리냐, 판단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올바른 것을 판단할 수 있나요? 그러지 못하죠. 우리의 기준은, 모든 것의 기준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근데 문제는 이 빌립보 교회의 문제가 원망과 시비의 문제가 있으니까 말씀했겠죠. 그런데 우리 안에도, 교회 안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망하고 또 시비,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런 모습들이 그 안에 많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죠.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깨끗하게 제하여 버려라. 우리의 기준은 우리의 생각이 아니다. 우리 가치관의 중심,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느냐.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모든 것을 기준 삼아야 된다. 원망하지 마라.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어떻게 희생하셨느냐. 우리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지 않으셨느냐. 끝까지 그 예수님의 그 희생과 사랑과 그 모든 것을 붙잡고 승리하라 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나보다 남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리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죠. 하나님께 철저히 길들여 주셨던 온유하신 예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인내하셨던 그 예수님, 겸손하시고 충성하시고 순종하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예수님을 닮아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성공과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성공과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그걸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 또한 성공과 실패가 아니라 충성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꼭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끝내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 나는 예수님 마음을 품을 거야. 나는 하나님께 길들여진 온유한 사람이야. 나는 세상에 길들여진 사람이 아니야. 나는 끝까지 인내할 거야. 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고 내 삶을 역사하고 인도하고 계시니까. 하나님은 나와 계신 큰 계획을 갖고 계시니까. 지금은 성공과 실패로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하나님은 나를 성공과 실패로 바라보지 않으셔. 우리는 순종과 충성으로 함께 나갈 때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로, 품음으로 승리하겠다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겠다고, 나의 가치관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삶을 바꾸고 인생을 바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우리 결단하며 하시며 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며